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늘 물건은 이 집이고요. 보증금 없이 월세 삼십만 원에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의 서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여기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지상 여기에서 바라보면 주택은 여기에 있고요. 살짝 언덕길이죠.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이 집, 주차는 여기에 한 대 가능합니다. 정면에서 보면 일 층은 주인 세대가 거주하고 임대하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옆쪽에 이 부분은 창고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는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내부 구조는 방 하나와 화장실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있고 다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사용 면적은 약 십오 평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지은 주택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뒤로 베란다 공간도 있고요. 몸만 오면 될 정도로 풀 옵션입니다. 전자레인지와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세탁기, 청소기, 식탁과 옷장까지 있고요. 여기까지 보시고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인터넷 비교원에서 인터넷 티비 가입과 휴대폰 통신 변경, 정수기 렌탈 시 삼 년마다 최대 백팔만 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현금 사은품 대신 삼성티비 오십오 인치로도 무료 증정 가능합니다. 이번 달에 가입하시면 해외여행 시 이심도 증정해 드리고요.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오늘 물건은 귀농인의 집이고요. 이러한 귀농인의 집은 귀농귀촌 희망자가 거주지나 영농 기반 마련 시까지 일정 기간 동안 머물 수 있는 임시 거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임장을 해보시고요. 운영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요. 직접 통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남도 태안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태안군청이 있고요. 우측으로 서산시와 당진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서해안고속도로 서산 아이씨와 직선거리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태안군청과 직선거리 팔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기본 이상의 생활편의시설과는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닷가 및 해수욕장과는 차량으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기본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한참 들어가야 되고요. 요렇게와 이쪽에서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나지막한 임야와 농경지, 전원주택과 농가주택들이 주를 이루는 순수 농촌지대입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서향 또는 살짝 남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임대 기간은 십이 개월입니다. 입주 시기는 협의를 하시면 되겠고요. 입주 가능 인원은 두 명입니다. 상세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운영자한테 직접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없고 월세 삼십, 관리비 없습니다.
층수는 이 층이죠. 전용 면적은 약 칠 평, 공급 면적은 약 십오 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하나와 화장실 하나, 거실 겸 주방, 다락, 베란다가 있습니다. 객실 옵션은 전자레인지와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세탁기, 청소기, 식탁과 옷걸이, 옷장이 있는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 가능하고 반려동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이버에 그린대로를 검색하시면 대한민국 귀농귀촌 대표 포털 그린대로가 나오고요. 그린대로 사이트에서 귀농인의 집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영 방식을 보면 일 년 범위 내 이용을 원칙으로 하고 추가 이용자가 없고 기존 이용자가 희망하는 경우 이용기간 종료 후 일 년 범위 내에 추가 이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요. 그래서 최장 이 년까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지원 대상을 보면 귀농인의 집에 거주하면서 거주주택과 농지를 확보한 후 현지에 정착하고자 하는 사람 누구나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요. 나이 제한은 없고요. 단 도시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선정 기준에서 우선순위 받을 수 있는 분은 귀농교육을 이수한 자 또는 가족, 부부 등이 함께 입주하고자 하는 경우 또는 해당 시군에서 농촌 살아보기 프로젝트 참여형을 완수한 청년층이 입주하려는 경우 우선순위 부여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국의 귀농인의 집은 이렇게 많이 있죠. 원하시는 지역은 그린대로 귀농인의 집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경석도 인터넷 가입을 원할 땐 비교원.
육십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팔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이십삼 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 이벤트는 이월까지만 진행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김용찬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